안녕하세요, 큐티입니다. 오늘은 큐티 싸인점 3을 갖고 왔는데요. 지금 다시 할게요. Go go. 일단은 제가 가위를 갖고 왔어요.
겁내 빨라.
이제 한번 큐티 싸인점을 열어볼게요.
겁내 빨라.
아이고.
와, 빨리.
으이씨.
이렇게 달릴 수 있어?
응. 응.
안 먹었어? 먹었지. 그게 뭔 말이야?
먹어. 하양 안 먹어. 하양아 먹어 해.
아니, 안 먹어. 먹어 해?
먹어 하양아.
일단은 다 꺼냈는데
아영아, 이제 다 먹었어, 안 먹었어?
이쪽 뒷면부터 볼게요.
다 먹었어? 그만 먹을 거야?
자, 사인판 종류는 큐티랑 다이아, 소나,
그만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아니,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말을 줘야지. 그지?
아리, 쿨팔, 나나, 호나, 바닐라, 초콜릿, 초코, 딸기, 레인보우, 큐티까지 있는데 여섯 가지가 있대요.
그만 먹을 거야.
근데 세 가지만 들어있어요. 여기 써있죠. 이렇게 사인 있는데 여기 줄이랑 팝이랑 다이아랑 그 큐티 사인은 다 써져 있고 이 물음표들은 아직 결정이 다 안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한번 볼게요.
뭐야?
큐티네요. 큐티 사인 뒤에는 하트.
엄마.
네, 다이아 잘못 그림 죄송합니다.
엄마가.
그리고 레인보우 큐티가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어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큐티는 사인판 4에서 나올게요.
네, 아빠 거.
안녕.